여러 종교에서 이야기되는 많은 미스터리한 부분을 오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저와 함께 떠나시죠. 아득한 옛날, 시내산에서 번개가 치고 땅이 흔들리던 그날, 모세는 신의 음성을 들었습니다. 그리고 신은 돌판 두 개를 내렸죠. 그 돌판을 담은 것이 바로 언약궤입니다. 금으로 뒤덮인 이 상자는 단순한 궤짝이 아닙니다. 만지는 자는 죽고 뚜껑 위 천사 날개 사이에 신이 머문다는 전설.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누군가는 말합니다. 그 궤 아직도 에티오피아 악숨의 성당 어딘가에 있다고 말이죠. 최후의 만찬. 예수는 자신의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를 잔에 따릅니다. 그 잔, 성배, Holy Grail는 이후 사라졌고 세상을 바꿀 전설이 시작됐죠. 영국의 아서왕이 기사들과 함께 찾았다던 그 잔, 스페인의 수도원 지하에, 프랑스의 한 동굴 안에, 혹은 우리가 모르는 그 어딘가에 여전히 잠들어 있는 걸까요? 성배를 찾는 자는 신의 시험을 통과해야 한다고들 하지요. 석가모니 부처가 열반에 들었을 때 그의 몸에서 사리가 나왔다고 전해집니다. 그 사리는 각지로 흩어져 세계 곳곳에 모셔졌죠. 하지만 수가 너무 많습니다. 하나였을 리 없는 진신사리들, 복제인가, 모조품인가, 아니면 신비한 힘이 사리를 늘렸던 걸까요? 진짜는 어디 있을까요? 이 종교적 유물들이 진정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믿으시나요? 아니면 단지 시간이 흐르면서 만들어진 신화일 뿐인가요? 진실 혹은 거짓, 당신의 선택은?